자, 지도를 보시게 되면은 여기 보이시면 여기 또 반짝이는 이쪽으로 갈 거예요.
헬리콥터도요?
덤드라 마을로.
헬리콥터도요? 헬리콥터?
헬리콥터는 없어요.
헬리콥터는 다른 데 있어요?
원래 헬리콥터 안 나와.
여기는?
자, 이쪽으로 가면은 아마 고렘도 나오고, 헬리콥터 어디서 봤어요?
드래곤
헬리콥터를. 드래곤 퀘스트 헬리콥터 나오는 게 없는데?
말이야.
돔드라 마을이 왜 이래요? 지금 돔드라 마을이 폐허가 된 이유는 이제 옛날에 용사가 태어날 것을 안 용왕이 몬스터들을 보내버려서 다 파괴해서 마을이 이렇게 폐허가 된 거예요. 아시겠어요? 네, 그때 당시 주인공은 하늘의 도움을 받아서 극적으로 살아남아서 지금 이렇게 잘 자란 거죠. 이제 뭐 옛날 영화 보시면, 영화나 드라마 보시면 아시죠? 태어나서 이제 얘를 죽여야 된다 막 하지만은 이제 하녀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제 살려서 이제 하는 거죠.
아,
자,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반짝이는 곳이 있는데 거기 가서 로토의 갑옷을 얻으러 갈 겁니다. 여기서 여기 몬스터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encounter가 있는 걸로 아는데 전쟁 안 하네요. 반짝이는 거 보이시죠? 여기 로토의 갑옷을 얻지만은 이제 악마의 기사와 전투를 해야 되니까 세이브를 한번 하시고 전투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악마의 기사랑, 어이구, 잠들어 버렸네요. 엄청 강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금방 끝내죠. 자, 그리고 로토의 갑옷 발견! 로토의 갑옷을 얻었으니까 얼마나 능력치가 올라갈까요? 자, 주문 작전 들어가서 장비에 99에서 103, 4 올라가네요. 4. 로토의 갑옷을 입게 되면은 encounter를 하죠. 마을 안에서. 자, 아, 그러네요. 로토의 갑옷을 입고 나면은 이제 피가 딸는 곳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제 늪지대를 지나가도 이제 독 있는 지대를, 늪지대를 지나가도 HP가 딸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탈 슬라임을 만날 만한 장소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지도 하단 쪽에, 자, 이쪽으로 한번 가서 메탈 슬라임을 한번 말라보겠습니다.
여기에도 있잖아.
자, 메탈 슬라임 만나러. 메탈 슬라임 같은 경우는 이제 빨리 도망가거든요. 이제 또 메탈 슬라임 같은 경우는 이제 레벨 노가다의 최적인 거죠. 나중에 와서 성수 있을 때 한번 사용해 봐야 되겠네요. 제가 듣기로는 성수를 쓰게 되면은 그 메탈 슬라임이 한 방에 잡힌다 그러거든요. 저도 댓글로 이제 블로그 댓글로 어떤 분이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성수를 가지만 까지 가셔야 되는데 로토의 갑옷이 있으니까 늪지대를 지나가도 HP는 딸지 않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느낌표가 뜨죠? 지나가면은. 여기서 이제 발 아래를 보게 되면은 로토의 증표를 발견합니다. 공주의 사랑 버리고 싶어. 일단 열쇠를 버리겠습니다. 로토의 증표를 얻고요. 자, 얻었으니까 이제 마을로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에 갈 마을은 보시면은 여기 멜키드 마을입니다. 멜키드가 어디지? 기억나? 드래곤 퀘스트 빌더스에서 처음에 나왔던 마을이 멜키드 마을이잖아.
정말?
1장에 나왔던 마을이 멜키드 마을이잖아. 자, 이제 여기 들어갈 때 고렘 나옵니다. 고렘 나올 때 도구에서 요정의 피를 쓰면은 고렘이 잠들어요. 고렘 잠들었죠? 공격. 그러면 깹니다. <laughs> 공격하면 의미가 없죠. 별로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골렘이. 2500포인트 레벨 획득을 위해. 근데 돈은 10원밖에 안 줍니다. 자, 드디어 라타톰에 왔습니다. 아, 라타톰 멜키드 마을에 왔습니다. 성체도시 멜키드 온 것을 환영합니다. 자, 무기 한번 볼까요? 자, 사러 왔는데 다 옛날 겁니다. 팔러 왔는데 팔 게 없어요. 팔 수 없음, 팔 수 없음, 팔 수 없음. 다 팔 수 없어요. 전세 반지 팔아버려. 자, 가져가.
우리 저,
아, 마법의 갑옷도 팔아버릴까요? HP를 채워줘서 좋긴 한데, 아, 딱히 일단은 놔둘게요. 여관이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아, 열쇠가 없어서, 아, 이런 열쇠, 아, 이런 열쇠 다 버려버려가지고 마법의 열쇠를 사야 되는데, 지금 이 할아버지가 마법의 열쇠 파는 할아버지인데 마법의 열쇠를 그냥 어디서 얻을 데가 없나? 신비한 나무 열매, 홍수를 파는 데고, 아, 열쇠, 아, 열쇠. 용왕의 발톱은 쇠를 가르고 그가 내뱉는 불꽃은 바위까지 녹인다 하지. 그래도 꼭 가야겠나? 잡아야 되니까. 뭐 줘. 좀 열쇠 같은 거 줘봐. 아주머니. 설탕 보관소. 도구. 있었군요. 요정필이 맡기고. 공주의 사랑 필요 없어. 아, 로토의 징표도 필요 없고.
빨리 열쇠 찾아와요.
태양의 돌, 귀구름 지팡이. 됐어, 다 맡겼어. 아우, 홀가분하다. 중요한 것은 열쇠가 없어. 자, 여기는 아마 비싼 거 팔 거예요. 뭐 다 팔죠, 비싼 거. 뭐 저는 다 가지고 있으니까. 열쇠 사러 다녀오겠습니다.
다시 열쇠를 가지고, 자, 마법의 열쇠 다시 꽉 채우고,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말도 안 되는 금액을 가지고 있는 방패죠.
불꽃.
근데 현존 최고의 방패입니다. 여기서 14,800원, 말도 안 되는 금이죠. 네, 일단 장비를 할게요. 10이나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불꽃의 검, 이게 로토의 검 다음으로 센 겁니다. 근데 조금만 더 가면은 이제 로토의 검을 얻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불꽃의 검을 구입하시는 것보다 여유가 된다면 <laughs> 여유가 될지 모르겠지만 여유가 된다면 거울 방패를 구입하시는 게 좋아요. 불꽃의 검은 구입하지 마시고 이제 로토의 검이 있으니까. 저는 그래도 이제 공략이니까 구입을 하겠습니다. 지금 강철의 검이랑 불꽃의 검이랑도 차이가 8 정도 차이 나죠, 공격력이. 자, 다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물물교환 할아버지한테 가야죠. 여기서 버틴 이유는 나중에 이제 방패를 사기 위해서 온 거고요. 자, 할아버지. 네. 알고 있는 얘기를 하죠. 근데 모르시니까 다들 이쪽에 와서 얘기를 하셔야지 정상으로 이제 얘기를 해주는 거죠. 자, 여기 왜 잠겨 있을까요? 그래서요. 그때 가게 위치? 저걸 말하나 보네요. 아까 전에 저기 불꽃의 검 판매하는 곳. 거의 여기가 마지막이니까 모든 구입은 끝났고요. 자, 이제 물물교환하러 갑시다. 또 그냥 가면은 문제가 생기니까. 자, 여기서 물건을 찾아야겠죠? 이제, 비구름 지팡이랑 로토의 증표 이렇게만 있으면 됩니다. 혹시 없이 가도 될까 라는 생각을 하다가 또 낭패를 볼 수가 있으니까 완전히 극과 극의 인천에서 부산 가는 거리죠. 보시면은 지금 여기 반대편에 있는데 삥 둘러서 여기를 가야 돼요. 여기 가려면 걸어가야 됩니다. 아주 그냥 대박이죠. 한 방에 가까운 마을로 갈 수 있는 주문표가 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없죠. 일단 루라로 가까운 곳에 가고요. 그 라타톰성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또 걸어가야죠. 리몬다르까지.